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소개할 내용은 오행입니다. 오행. 한자는 다섯 오 단일행입니다. 우주 간에 쉬지 않고 운행하는 불변의 원칙 다섯 가지 원리 금목수화토를 오행이라고 합니다. 이 오행은 그 상서, 상서는 사서 삼경 속에 있는 삼경 속에 있는 서경을 상서라고도 합니다. 상서의 홍범편에 기록이 있습니다. 맨 뒤편에 상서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음양오행설 이 상생에 대해서 설명 말씀드리겠습니다. 목생화가 있어요. 목생화. 이 나무는 불을 낳는다. 나무에서 불이 난다. 그런 말이고요. 화생토, 화생토는 불은 흙을 낳는다. 불이 나면 재가 나와 흙이 된다. 재가 흙을 비옥하게 한다. 그런 그 내용입니다. 이어서 토생금, 토생금, 흙은 쇠를 낳는다. 흙에서 쇠가 난다. 그 말입니다. 금생수, 쇠는 물을 낳는다. 좀 애매한, 좀 애매해요. 이 말은. 쇠에서 물이 맺힌다. 쇠가 물을 맑게 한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수생목, 수생목은 물은 나무를 낳는다. 물은 나무를 살린다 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 에, 할아버지가 이 토자 들어가는 학렬이면은 그 아버지는 토생금, 쇠금자가 들어가는 그런 음, 이름을 짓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본인은 아버지가 쇠금자니까 자기 본인은 이제 물 숫자가 들어갑니다. 금생수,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었, 지었던 것입니다. 또 음양 오행설에서 상극은 또 다음과 같습니다. 목극토, 나무는 흙을 이긴다. 나무가 흙에 뿌리를 내린다. 그런 뜻입니다. 토극수, 흙은 물을 이긴다. 흙은 물을 가두어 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극화, 물은 불을 이긴다. 물은 불을 끈다. 화극금, 불은 쇠를 이깁니다. 불은 쇠를 녹여서 여러가지 물건을 만들 수 있다입니다. 금극목, 쇠는 나무를 이깁니다. 쇠는 나무를 자를 수 있습니다. 이 태극, 태극 이론에서 음양이 파생되었고 오행, 화, 수, 목, 금, 토가 파생되었습니다. 현대에도 오행이 요일로 사용되고 다섯 행성에 이름이 붙어 있으며 화를 낸다 등의 표현에 쓰이고 있습니다.
오행 중에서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양, 음, 양이 있는데 양에 가까운 것은 불입니다. 불. 그리고 음에 가까운 것은 물입니다. 수. 그 다음에 양이면서 음기를 띈 것은 나무입니다. 나무. 그 다음에 음이면서 양을 띈 것은 쇠, 금입니다. 그리고 완전히 중립적인 것은 토를 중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앞서 말한 바와 같이 이 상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서 이 책은 사서 오경의 하나인 서경을 말합니다. 이 서경을 상서라고도 합니다. 공자가 요임금, 순임금 때부터 주나라에 이르기까지의 정사에 관한 문서를 수집하여 편찬한 책입니다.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경전입니다. 이 책을 숭상할 만한 글이라 해서 상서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주 간에 쉬지 않고 운행하는 다섯 가지 원리, 금, 목, 수, 화, 토, 오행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